안녕하세요. 케이비증권 윤유림입니다. 오늘은 케이비국민은행의 시월 하우스뷰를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최근 들어서 금융시장의 변동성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오늘도 투자 전략을 자세히 소개해 주실 최철호 차장님 나와 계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국민은행 더블유엠 투자전략부 최철호 차장입니다.
네, 차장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잘 지내셨죠?
네, 잘 지냈고요.
네.
어, 구월은 추석 연휴가 있어 시간이 빨리 지나간 것처럼 느껴지기도 했지만 금융시장의 변동성이 확대되면서 다소 정신없는 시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음. 그래도 연휴는 잘 보내셨죠?
네, 잘 보냈습니다.
맞습니다. 네, 다행입니다. 아, 근데 진짜 그렇지 않아도 이 구월은 좀 다양한 이슈들로 좀 금융시장의 변동성이 확대가 됐었는데요. 좀 시장에 영향을 주는 부정적인 이슈들은 어떤 것들이 있었나요?
네, 어, 여러 불확실성들 가운데 먼저 국채금리의 상승을 꼽을 수 있습니다.
음.
지난 구월 에프오엠씨에서는 연준위원 열여덟 명의 금리 인상의 시점에 대한 의견을 확인할 수 있는 점도표가 삼 개월 만에 공개되었는데요. 그 점도표에서 연준위원 열여덟 명 중 아홉 명이 첫 금리 인상의 시기를 이천이십이 년으로 예상하면서 통화 긴축에 대한 우려가 높아졌고요. 이것이 국채금리의 상승으로 이어졌습니다.
네, 그런데 이 경기 둔화 우려가 여전한 가운데 이 미 연준의 통화 정책의 기조가 이 긴축으로 변화하기에는 아직 조금 이르지 않을까요?
네, 맞습니다. 경기 둔화 우려가 여전한데요. 어, 통화 긴축에 대한 가능성을 높이는 것은 인플레이션 부담이 지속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 그동안 미 연준은 현재의 높은 인플레이션이 일시적일 것이라고 언급해오면서 높은 물가 수준에도 불구하고 당분간 통화 완화 기조를 이어갈 것을 거듭 밝혀왔었는데요.
음.
문제는 최근 상황이 높은 인플레이션이 해소되기에 굉장히 어려운 상황으로 흘러가고 있다는 점입니다.
어, 어려운 상황이요? 그럼 좀 어떤 점 때문일까요?
네. 바로 공급망 차질 문제 때문인데요. 어, 최근 보도를 통해서 중국의 전력난으로 인해 도시의 전력 공급이 제한되고 공장도 가동을 멈추고 있다는 점을 알고 계실 텐데요. 아시다시피 중국은 세계의 공장이라고 불릴 만큼 글로벌 공급망에 있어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러한 생산 차질이 공급 측면에서의 병목 현상을 더욱 심화시킬 수 있다는 점에서 인플레이션 부담이 지속될 수 있다는 우려로 이어지고 있다는 것이죠.
음. 네, 이 통화 긴축 우려가 국채금리의 상승으로 이어지는 부분과 또 최근 이슈가 되는 공급 측면에서의 병목 현상 이슈에 대해서 잘 정리를 좀 해주셨습니다. 차장님, 그러면요, 혹시 중국 헝다그룹 이 이슈에 대해서도 좀 설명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네, 헝다그룹 이슈는 최근 부각되고 있는 중국의 규제 우려와 관련이 있다고 먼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헝다그룹은 부동산 개발 회사인데요. 어, 지난 구월 이십삼일 채권 이자를 지급하지 못할 가능성이 언급되면서 디폴트 우려가 높아졌습니다. 어, 자회사가 보유 중인 지분을 매각하는 등 유동성을 일부 확보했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지만 아직 궁극적으로 불안이 해소된 상황은 아닙니다.
물론 헝다그룹 사태가 대외, 비-, 대외 부채 비율이 낮다는 점에서 금융시장의 시스템 리스크로 전이될 가능성은 낮게 보고 있지만 아직 그 우려가 완전히 해소되지 않았다는 점에서 변동성이 나타날, 나타날 가능성은 아직 열어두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 헝다그룹의 문제가 해결되기 위해서는 중국 정부의 개입이 있어야 할 것으로 판단하고 있는데요.
음.
중국 정부가 아직 공식적으로 헝다그룹을 어떻게 처리할지 구체적인 구조조정 방안 등을 발표하지 않은 상황이라 중국 정부의 입장에 주목할 필요가 있는 상황입니다.
네, 중국 정부의 입장에 주목. 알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해서 헝다그룹 이슈까지 한번 짚어봤습니다. 사장님, 그럼 이 시월 케이비 하우스뷰는 좀 어떻게 변화가 됐을까요?
금융시장의 변동성에도 불구하고 시월 하우스뷰는 전월 대비 변화가 없습니다.
오.
어, 기업 실적 개선세가 이어질 것이라는 점에서 여전히 주식시장의 장기 상승 추세는 유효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요. 다만 기존의 불확실성이 여전히 해소되지 않은 상황에서 시월에도 여러 불확실성 등이 존재한다는 점에서 단기적으로는 주요 이슈에 대한 관망이 필요하다는 판단입니다.
어, 그럼 좀 어떤 이슈를 좀 시월엔 주목을 해야 될까요?
먼저 미국의 정치적 불확실성이 높아질 수 있다는 점에 먼저 주목해야 합니다. 부채 한도 설정을 놓고 미국 공화당과 민주당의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부채 한도 설정은 지난 이천십구 년 칠월 말 이후 이 년 동안 유예하기로 했었는데요. 이미 시한은 지난 상황인데 재무부가 쓸 수 있는 돈은 시월에서 십일월에 바닥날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옐런 미 재무부 장관은 시월 십팔일까지 합의에 이르지 못하면 미 연방정부는 국채를 상환하지 못하는 디폴트에 빠지게 될 것이라고 경고하면서 우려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미국 연방정부가 부분 업무 정지를 의미하는 셧다운은 여러 차례 있었지만 디폴트는 유례가 없었다는 점에서 금융시장의 불안 심리가 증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네. 그러니까 미국의 정치 이벤트에 주목해야 된다. 네, 알겠습니다. 좀 자세한 설명과 함께 사장님께서 정리를 해주셨습니다. 네, 그럼 시월부터는 사 분기가 시작되는데요. 이 삼 분기 기업 실적을 발표하는 실적 시즌에 대한 설명도 부탁드릴게요.
네, 말씀 주신 대로 삼 분기 실적 시즌이 예정되어 있는데요. 시장에 크게 부담스럽지 않은 수준의 실적 개선이 이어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업종별로 실적 증가율의 차별화는 물론 존재하겠지만 전반적인 기업 실적 개선세가 이어진다는 점은 금융시장의 변동성 확대 시 증시의 하락 방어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어 긍정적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시월에 주목해야 할 이슈들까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지금까지의 내용을 정리를 해보면 다양한 불확실성들로 변동성이 이어질 수가 있을 텐데요. 그럼 어떤 투자 전략으로 이 시월 금융시장을 좀 대응해야 될까요?
어, 시장의 방향성을 미리 예측하고 대응하기보다는 단기적으로는 금융시장을 관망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국채금리의 상승세가 진정되지 않았고 높은 인플레이션이 한동안 지속될 수 있다는 점은 금융시장의 불안 심리를 증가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중국의 헝다그룹 리스크도 여전히 남아있는 상황이고요. 게다가 미국의 부채한도 협상과 같은 이벤트는 정치적 이슈라는 점에서 섣불리 예측하기 굉장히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불확실성 등이 해소되고 변동성이 완화되는 시점까지는 잠시 시장을 관망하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다만 장기적 관점으로 투자를 고려하는 분들이라면 분할 매수하는 전략 역시 여전히 유효한 상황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경기나 기업 실적의 개선 흐름이 이어지고 있고요. 현재의 불확실성들이 아직까지는 주식시장의 장기 상승 추세를 훼손했다고 판단되지는 않기 때문입니다.
음.
그래서 당분간은 투자자의 상황에 맞는 맞춤형 투자 전략으로 금융시장을 바라보고 대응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 오, 상황에 맞는 맞춤형 투자 전략. 예, 이렇게 좀 상황별 투자 전략까지 좀 설명을 해주시니까 좀 더 뭔가 잘 와닿는 것 같습니다.
다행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준비한 시월의 투자 전략, 시월 하우스뷰는 여기까지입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